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랑의열매 홍보대사 김나희입니다. 열매둥이 어서 인사하세요. 안녕. 열매둥이 그거 알았어요? 제십이 회 사랑의 열매 나눔 공모전이 시작이 됐대요. 와, 열매둥이 알았어요? 몰랐어요? 알았어? <laughs> 제십이 회 사랑의 열매 나눔 공모전은요, 함께 행복해지는 나눔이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부터 칠월 십구일까지 글, 이미지, 굿즈 디자인 이 세 부문으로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수를 받고 있어요. 그럼 우리 다 같이 제십이 회 사랑의 열매 나눔 공모전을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? 초중고 학생 및 같은 연령대의 아동 청소년은 누구나 참가할 수 있는 제십이 회 사랑의 열매 나눔 공모전의 주제는요, 함께 행복해지는 나눔이에요. 첫 번째, 내가 생각하는 나눔이란? 두 번째, 나눔에 대한 자유로운 표현하기. 세 번째, 학교 및 일상생활 속 다양한 나눔 실천. 네 번째, 환경과 어울려 사는 나눔 이야기를 가지고 글이나 이미지, 굿즈 디자인 중 친구들이 자신 있는 부문으로 접수 가능해요. 먼저 글 부문은 내가 생각하는 나눔이란 제목으로 직접 체험하거나 실천한 나눔 경험 이야기를 시 또는 산문 형식으로 시는 에이포 용지 한 장, 산문은 에이포 용지 세 장 이내로 적어서 홈페이지에 접수하면 돼요. 아 참! 단체 참가는 안 되고 개인 참가만 가능합니다. 다음은 이미지 부문이에요. 나눔 실천을 잘 표현하고 이웃에게 잘 전달할 수 있는 이미지를 어떤 재료든 상관없이 손그림, 포스터 또는 일러스트 형식의 자유 창작물로 그려서 홈페이지에 접수해주세요. 아 참, 그림은 스캔 후 잘 보관하고 있다가 수상자가 되면 꼭 실물로 제출해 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자, 이제 마지막 굿즈 디자인 부문이에요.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. 우리 사랑의 열매 캐릭터 열매둥이를 활용한 굿즈 디자인을 아주 실용적이고 독창적이면서 실현 가능성이 높게 디자인해서 공모전 홈페이지를 통해 이미지 파일을 다운로드 후 작품을 완성하여 온라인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. 혹시 제가 더 알려드려야 할 사항이 있을까요? 아! <laughs> 접수는 어떻게 하냐면요, 제십이 회 사랑의 열매 나눔 공모전 공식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접수를 하실 수 있고요. 단체 접수의 경우에는 편의를 위해서 홈페이지 단체 접수 양식을 다운로드 후에 이메일 또는 우편으로도 접수가 가능합니다. 개인, 단체, 지도교사 부문으로 교육부 장관상, 시도교육감상 등 총 오백 개 내외 시상이 주어지는 제십이 회 사랑의 열매 나눔 공모전 홈페이지와 연락처를 우리 열매둥이가 한번 다시 한번 얘기를 해줄래요?
함께 행복해지는 나눔 제십이 회 사랑의열매 나눔 공모전에 많은 참가 부탁해요. 안녕!